아, 기울기 안 되는 거 봤어요, 여러분? 떨어졌어, 뒤로. 류인자 하나 더. 이거 이 팀 끝. 뭐야, 얘. 날 쏘고 가라.
아,
기절해도 뛰어, 그냥.
잠깐만.
있다. 어디서 확살을 하려고. 너는 진짜 포 깠어.
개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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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 필 완전 필 첫 번째 왔다.
무조건 맞아.
어 뭐야?
어? 봐봐, 영무빙 보세요, 여러분들. 어디 있는데 하나. 아, 둘이네. 몸샷만. 얘네가 뭐야, 아야.
커피 같은 거 좀 개인 취향이 있어서.
한 셋만 쏠게요.
<clears throat> 와우!
실화냐, 여기 있는 거? 기절.
하나 확인.
건너편 집.
나무. 아, 그쵸.
큐비오 두 대도, 큐비오 두 대, 아, 뭐야, 인직이었어? 야, 그럼 이 집의 발소리 뭐야?
어, 수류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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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류탄 내가 깠어. 아, 안 타죠, 이거.
자. 와, 몇 팀이야? 찾았다. 옆이네. 근데 얘 소리가 어떻게 저렇게 가까이 들리지? 앞에 있었. 저기 있네.
세이브는 개뿔 잡아야지 어딜 가. 정면에 이렇게 딱 나한테 째, 나한테 째. 안 움직여. 쉼터. 얘 어디 갔어?
아, 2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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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층. 쉼터 2층. 이거 옆집 사운드.
오. 뭐 또 존버하니? 존버한다고 될 것 같으니? 24 1층 들어왔어. 2층.
2층.
얘는 그냥 베린인데?
야, 이거 파쿠르 자리, 파쿠르 자리.
짝파?
왼쪽? 어어.
기다.
여기 안
점프샷이야! <laughs> 나 폭 갈라 그랬거든. 보니까 폭 있었어.
야잉, 힐템이나 주고 가지, 씨.
아, 힐템 내가 줄게. 여기 딱 들어오시면은요, 중앙 딱 들어오세요, 선생님. 제가 조끼가 없기 때문에
아, 그러고 보니까 카구팔 스킨 샀는데 왜 카구팔이 안 나오죠? 블루홀 항상 이런 식이야.
약간 그 뭐라 그래야 돼, 그 뭐라 할까, 그거
뭐랄까 너에게.
그걸 짚고 넘어간다고? 오케이.
아, 이 노래 모르세요?
아니 <laughs>
아, 알아주셨으면. 아니, 이 노래는 솔직히 밴드부 했으면 다 아는 노랜데. 와.
밴드부? 뭔 노래인데? 다시 불러봐.
네. 브리즈 뭐라 할까 몰라요?
몰라. 너 널기도회 알아?
그다음에 어?
널기도회 알아?
뭐예요?
<laughs> 밴드 하는 사람 다 알아야지. <laughs> 장난하시다. <laughs> 지렸다. 이런 게 바로 티키타카입니다. 티키타카.
<laughs>
안 보여? 창고 올라왔다.
창고?
창고 왔다.
오케이, 오케이. 가는 중, 가는 중.
창고 하나 들어왔어.
가는 중, 가는 중.
근데 룩은 켈란인데?
가는 중,
근데 저
아, 캘런스 뭐야? 아, 왔으면 왔다고 말을 해야지. 쫄아쫄아 파밍하다가.
<laughs> 오, airdrop까지 켈란 사랑해. 어뚜까지 먹어버리게 하면서 이건 먹고 주사기 먹고 켈란 진짜 딱 먹고 켈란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. 저 악기는 다룰 줄 몰라요. 기타 서브 기타랑 메인은 보컬이에요. 보컬. 찬조 다녔을.
그 선생님들도 이 노래 몰라요, 근데?
야! 오, 뭐야 저거! <laughs> 야! 야, 저 뭐야? 보급이 같이 있는데? 대박이라니까?
야, 너 언제 거기까지 갔어? 반칙이야.
아니 airdrop이 이게 왜 두 개 저 보급 떨어졌다고 얘기했.
말은 해줘야지.
와, 다 세핑 다 그로자랑 그 MK 저 MK요.
어. 와, 진짜 다
MK 여 그로자 있어. 그로자 쓸래? <laughs>
쓰고 싶은데 아니 7탄이가 없잖아.
너무 맛있고. 7탄?
어.
저기 가면 되지. 저기 뭐야?
야, 이 동생 이거 개자식 이거 씨. 나보고 카톡으로 뭐라 했는 줄 알아? 갑자기 카톡 와서 핸드폰 봤더니 누님 집에 혼자 있는 동생을 위해서 치킨 기프티콘 하나만 보내주실 수는 없나요? 이러고 있네. 7탄 몇 발 있죠 거기?
제가 갖고 있는 20에 100밖에 없는데요?
그로자 안에 있었을 거 아니에요.
네, 그로자 안에도 있어요. 박스 안에 그로자만 있어요.
그럼 본인이 그럼 7탄을 챙겼다는 말씀이신가?
네, 그렇죠. 바로 That's correct.
그러면 나보고 그로자를 어떻게 쓰라고 하신 거죠?
그로자는 거둘 뿐. 딱 가지고 저기 가는 거지. 다시 파리로 가서 7탄 파밍을 하고, 그리고 뭔 말인지 알지? 뭔 말인지 알 거야. <laughs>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자, 여기.
아, 사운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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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 사운드.
차 사운드가 어디?
났다이? 분명히 났다이? 분명히 났다이?
가까이에서 났어?
어, 그리 멀지 않았어. 한, 애니?
난 아예 안 들렸는데?
났어, 났어, 났어.
와우. 아, 저 있다, 저.
거짓말 아님, 진짜.
긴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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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5 긴집, 15 긴집, 15 긴집, 15, 15 긴집, 긴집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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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방금 들어갔어, 방금 들어갔어, 방금 들어갔어.
겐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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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겐지?
긴집, 긴집, 긴집 들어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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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갔어.
겐지? 겐지?
겐지, 겐지.
겐지? 겐지?
류승룡 기모띠?
아, 리승영 김어찌 가다. 와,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겐지?
이게
저, 와, 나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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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. 사연 너에게 닿기를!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너에게 닿기를!
제발 너에게 닿기를! 제발 너에게 닿기를! <laughs>
이렇게 사줘야지. 맞아. 잘했어, 잘했어.
저기 있다.
뭐.
1평집. 나 걸린 듯.
나 거리 있어?
북삼 옆에 그 미끄럼틀 올라가는 1평집이거든.
아,
뛴 듯? 예, 뛴 거 같아. 이것도 저 렌더링 먹으면은 진짜
내 눈에 들어오는구나.
뛰었다. 잔상 남았어. 뭐야? 오! 한 매미사 한대. 와, 엎드려 있는 거 뭐야?
아,
완전 능선에 하나랑
아, 봤어.
이거를 무빙을 하네.
갑자기 이렇게 빠진다고?
예, 케어 못했고. 기절. 이제 능선 위에.
나무에 있지 않나? 걔가 기절인가?
아, 이거 아픈데, 이제?
빡살이고.
음.
나 케어. 와, 자기장 이거 지금 수영할래? 이거 수영 안 하면 답이 없어. 구상 최대한 지금 아끼면서 가면 돼. 아, 해안가 하나. 자, 저기.
야, 그냥 무시?
무시.
음.
걔가 오토바이 뭐야 내 앞에. 와우, 놀래라.
아, 7타 없는데 큰일 났네.
7탄 몇 발인데?
40에 40.
조졌네. 나도 20에 80인데. 자, 가서 시체 먹을. 자기장.
잡아야 될 것 같은데?
아, 일단 세이브 하자. 일단 40에 40이면 듀오니까 괜찮아. 할만해.
사운드. 집에. 1평집?
왼쪽 나왔다. 너 사운드 들었어 얘가. 나이스. 탄파밍.
아, 그냥 가. 너 갈게 가.
아니야, 살릴 수 있어 이거.
못 챙겨.
탄은 내가 세이브해서 줄 수 있다.
잠깐만. 아, 나 못 간다. 으.
밑에 뛰네. 저걸 언제 싸우지? 여기도 있는데? 나를 왜 봐 갑자기? 여기서 뒷가게 안 잡히려면은, 아, 여기 냄새 난다잉. 그지? 나 빼고 4명. 다들 한 명씩 있나 본데. 저 기역자 집 하나. 여기 하나하나 있을 수도 있겠죠? 없으면 들어가 일단. 이걸 팔을 맞췄네? 뭐야, 왜 안 터져 폭이.
짜잔!
싸다!